따뜻한 봄날 귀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소중하고 사랑하는 그대를 나의 아내,
나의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이렇게 멋지고 다정한 남편을 맞이함에 감사하며,
이렇게 현명하고 아름다운 아내를 맞이함에 감사하며, 아내의 의견을 항상 존중하고 배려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많은 감동의 시간을 기억하며 언제나 한결같이 사랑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꿨던 순간의 설렘을 기억하며 오래도록 사랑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당신의 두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마지막까지 내 아내를 지켜주겠습니다. 지금 마음 그대로 평생 잊지 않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그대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2021년 4월 17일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 정혜영.
당신을 아내로 맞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랑 고성철. 형 안녕. 직접 뭔가를 얘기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이제 결혼한 상황에서 그냥 내가 원하는 건 딱 두 가지. 첫 번째는 싸우지 않는 거, 두 번째는 항상 웃는 거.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아. 그렇게 두 가지 지키면서 평생 같이 잘 살자.
그래, 아빠인데 앞으로 해외여행도 많이 하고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
혜영아 엄마. 예쁘게 잘 살아줘서 고마워.
둘이 사랑하는 만큼 예쁘게 잘 살아줘.
성철아, 혜영아, 잘 살아라. 이제 혜영이 네가 우리 성철이 낭군님으로 잘 받들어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더 못하지 말고 지금처럼만 <laughs> 잘 해주고 나도 지금처럼만 잘 하면 우리는 큰 탈 없이 평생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머지는 어딘가에 편지를 숨겨둘 테니 매일매일 찾으면서 내 마음을 알아갔으면 좋겠어. 사랑해. <laughs>